우선 지구 내부 구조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구 내부를 마치 수박 조각처럼 부분을 잘라내서 꺼냈다고 합시다. 그러면 지구 내부는 4개의 층으로 나눠집니다. 4개의 층으로 나누는 기준은 깊이에 따라서 지진파의 속력과, 즉 빠르기와 지진파의 방향이 바뀌는 거를 보고 4개의 층으로 구분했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층, 첫 번째 층의 이름은 지각입니다. 두 번째 층의 이름은 맨틀이고요. 그 다음에는 핵이 있는데, 바깥쪽에 있는 외핵, 액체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그 다음에 내핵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각 층의 경계, 지표면으로부터 그 두 개의 층의 경계까지 뚫고 들어가면 몇 킬로미터 깊이에서 이 경계를 만나게 되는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표면을 0이라고 하고요. 얼마나 뚫고 들어가면 지각과 맨틀의 경계를 만나게 되나. 이게 대륙과 해양이 달랐어요. 그런데 평균 잡아서 약 30km라고 하겠습니다. 단위는 킬로미터입니다. 자, 그 다음은 맨틀과 외핵의 경계입니다. 지표면으로부터 2900km를 뚫고 들어가면 맨틀과 외핵의 경계를 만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5100km를 뚫고 들어가면 외핵과 내핵의 경계를 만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6400km를 뚫고 들어가면 지구 중심에 도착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거는 지표면에서 지구 중심으로 뚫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지구 중심에서 출발을 한다고 합시다. 지구 중심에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뚫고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얼마를 뚫고 나와야 외핵과 내핵의 경계를 만나게 될까요?
예, 얼마를 뚫고 나와야 내핵과 외핵의 경계를 만나게 되나? 바로 뭐냐면 요만큼을 뚫고 나오면은 내핵과 외핵의 경계를 만나게 됩니다. 요 길이가 얼마일까요? 예, 이 5100과 6400의 차이만큼 뚫고 나오면 내핵과 외핵의 경계를 만나게 되겠죠? 예, 바로 얼마냐면 1300km입니다. 예, 1300km를 뚫고 나오면 내핵과 외핵의 경계를 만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외핵과 맨틀의 경계는 또 얼만큼 뚫고 나오면 될까요? 자, 뚫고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거는 뭘 보시면 되냐면 여기 2900과 6400만큼의 차이를 보시면 됩니다. 예, 이 차이가 얼마냐면 3500km입니다. 예, 3500km를 뚫고 나오면 우리가 맨틀과 외핵의 경계를 만나게 됩니다. 자, 계속 뚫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맨틀과 지각의 경계, 중심에서 맨틀과 지각의 경계, 요 부분까지 나오려면 중심에서 얼마를 뚫고 나오면 되냐면 바로 6370km를 뚫고 나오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6400km까지 뚫고 나오면 이제 지표면 바깥쪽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숫자를 가지고 각 층의 두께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각 층의 두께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각의 두께는 지표면 0으로부터 30까지니까 요 차이입니다. 지각의 두께, 평균 두께는 30km입니다. 맨틀의 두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 예, 맨틀의 두께는 30에서 2900까지의 차이 얼마냐면 2870km가 됩니다. 자, 외핵의 두께는 요만큼이겠죠? 예, 외핵의 두께 얼마냐면 2200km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내핵의 두께, 내핵의 두께는 얼마냐면 5100과 6400 차이니까 1300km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두꺼운 층 어디일까요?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운 것처럼 가장 두꺼운 층은 여기 있는 맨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콤파스를 사용해서 지구 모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콤파스 사용법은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러면 이 숫자들 중에서 지구 모형을 그릴 때 필요한 숫자들은 바로 어떤 숫자냐면 요 숫자들입니다. 이 숫자들이 우리가 지구 모형을 그릴 때 필요한 숫자들입니다.
자, 콤파스의 한쪽 바늘을 지구 중심에 대고 이제 원을 그릴 거예요. 자, 원을 그리는데, 자, 반지름 1300km인 원을 그리면, 반지름 1300km인 원을 그리면 바로 내핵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지름 3500km인 원을 그리면 외핵의 경계를 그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 6370km인 원, 반지름 6400km인 원을 그리면 우리가 지구 모형을 그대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지금 말을 한 게 실제로는 할 수 없죠. 반지름이 1300km인 원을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축소해서 그려볼 거예요. 자, 예를 들어 가지고 6400km, 6400km를 6.4cm로 축소한다고 하겠습니다. 6400km를 6.4cm로 축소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각각의 1300, 그 다음에 3500, 6370은 과연 몇 cm로 축소할 수가 있을까요? 지금 이 숫자들의 연관을 보면 되겠죠? 아, 6400km를 6.4로 축소했다? 아, 그러면 킬로미터를 센티미터로 바꾸고 여기 있는 공 두 개를 지워버리고 소수점을 붙이면 되겠죠? 자, 그러면 1300km는 1.3cm의 원으로 그리면 됩니다. 3500km 경계는 3.5cm의 원으로 그리면 됩니다. 6370km는 6.37cm의 원으로 그리면 되고, 마지막으로 6400km는 6.4cm의 원으로 그리면 지구 모형을 우리가 작게 축소해서 그릴 수가 있을 거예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그러면 6400km의 실제 길이를 조금 더 원을 크게 12.8cm의 원으로 축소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것도 우리가 쉽게 계산할 수가 있는데 지금 6.4cm와 12.8cm는 2배 차이죠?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축소한 요 숫자를 어떻게 한다? 두 배씩을 하면 될 거예요. 그러면 6400km를 12.8cm의 원으로 축소한다. 그러면은 1.3cm의 2배니까 얼마가 될까요? 2.6cm.
자, 그러면 외핵 3500km는 얼마가 되냐면 7cm, 3.5의 2배가 된 거죠. 자, 6.37cm, 이 맨틀과 지각의 경계 6370km는 어떻게 되냐면 12.74cm가 되고 마지막으로 지표면의 경계는 12.8cm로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도화지에다가 콤파스와 연필을 가지고 콤파스를 가지고 2.6cm의 원, 7cm의 원, 12.74cm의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12.8cm의 원을 그리면 지구 모형을 6400km를 12.8cm로 축소한 지구 내부 모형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